뒷감당 어때? 해봤어?
아, 너무 싫어. 할 수 없어. 자퇴하고 싶어.
헤어지기 직전도 아니야. 한 달 전부터 사귀고 있어도 되는 거네. 팔다리도 걸치게 아니야.
아니.
저 1학년 신혜빈입니다.
20살 정예원입니다.
20살 송준호입니다.
21살 김예찬입니다. CC. 내가 말하길 기다리는 건가?
오빠 먼저? 오빠 먼저?
일단 난 CC 중이긴 한데 학교에서 이제 같이 함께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이제 그때 좀 같이 있을 수 있다는 거? 그건 좋고, 근데 단점으로는 헤어졌을 때가 진짜 좀 감당하기가 힘들다? 헤어지면은 그냥 그때부터는 그냥.
소문 그런 것 때문에.
그리고 또 이게 CC가 아직은 이제 졸업을 안 해서 모르지만 졸업하고 나서도 나도 뭐 동창회를 하거나 동호회를 하거나 막 만났을 때, 대학생끼리 이제 만났을 때 너 그때 걔랑 연애했던 애 라고 그냥 그렇게 이미지가 심어져 있대.
아,
그래가지고 한번 CC를 하면은 영원한 CC? 그런 느낌으로 남을 수 있다.
뭐, 나야?
어, 너야.
너야.
나도 해봤는데 나는 뭐 한 번쯤은 하는 거 찬성해.
어,
재밌기도 하고 학교에서
뭐가 제일 좋았어?
같이 그냥 영화 본 거?
오,
오,
그냥 뒤에서 같이 앉으면서 영화 보는 거 좋아 재밌더라고.
낭만 있는데? 나도 딱히 그 리스크가 좀 커서 별로라고 생각을 하는데 상대가 진짜 괜찮은 사람이 아니면 안 만나는 게 나는 좋다고 생각을 해서.
그러면 괜찮으면 만난다는 거네?
그렇지, 괜찮으면 만날 수도 있지.
음,
만난 적 있어? 없어?
근데 이상한 사람들을 좀 더 많이 본 것 같은데.
어,
오, 만나긴 했네. <laughs> 뒷감당 어때?
어,
해봤어?
아, 너무 싫어. <laughs> 할 수 없어.
어,
자퇴하고 싶어.
<laughs> 센데.
아니요. 상대가 해야죠. 제가 왜 하죠? 아니, 상대 군대 보내버릴.
비밀연애, 공개연애. 사실 CC를 하면 공개연애가 대부분이잖아. 아, 근데 CC도 비밀로 할 수 있긴 한데 다 알게 될 것 같아. 그래서 그냥 나는 공개가 낫지 않나?
왜?
음,
왜냐면 비밀 연애를 하면은 서로 만남인 상태로 있는 거잖아.
음.
서로 학교에서 모른 채 하고. 공개 연애를 하면은 붙어 있어도 상관이 없잖아. 어차피 연애하고 있는데 그 학교에서 조금 모르는 척하고 그렇게 지내야 되는 게 나는 좀 그런 것 같아.
아,
서운한, 어,
그리고 만약에 비밀 연애하고 있는데 거기 내 여자친구한테 어떤 남자가 찝쩍거려, 남사친이 와가지고 막 애가 말 걸고 그러면은
어,
아, 맞아, 맞아.
나는 지금 말도 못하고 멀리서 모른 채 하고 있는데 얘는
음, 질투나네.
아, 질투나겠다.
가가지고 그냥 거기서 약간 좀
어,
음,
서운할 것 같은데.
나도 공개.
왜?
왜냐고? 아,
당당하게 왜 공개를 외쳤는지.
비슷한 맥락이긴 한데 공개를 해야 약간 다른 남자의 접근도 좀 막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약간 어 재밌어.
공개 연애가
재밌어.
아, 재밌어.
어느 부분에서? 어느 부분에서 재밌어?
어느 면에서 숨기려고 막 그런데 에너지 안 써도 되고 우리가 왜냐면 학생이면 학교에서 많이 생활을 해야 하니까 많은 추억들을 눈치를 안 보면서 다
뭐가?
할 수 있다.
즐길 수 있으니까.
그건 장점이겠다.
음,
음,
추억 쌓기 좋다.
음,
음.
공개연애 하고 있다고 알려두면은 이제 접근은 안 하지 않을까?
음. 맞아.
그치, 아무래도.
아, 근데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. 아, 있어. 아, 있을 거야.
있어?
경험담?
경험담?
아니, 경험담이 아니라 아, 있는 것 같아. 아, 있어.
뭐야?
제가요? 그거는 쓰레기인데? 아니, 그런 사람 아니에요. 아, 진짜 아니에요. <laughs>
아, 썸의 조건.
어떻게 썸 탔어?
에?
어떻게 썸 탔어? 지금 연애 중이잖아.
그럼 어떻게 사냐고? 나는 은근슬쩍 다가가지고 옆자리 앉아가지고 삼각김밥 주워 먹었는데?
그게 약간 flirting인가?
그게 무슨 플러팅이야?
아, 그러니까 상황상 그랬다는 거고 정확히는 나는 그 같이 수업에서 이제 팀플을 어쩌다 같이 하게 됐어.
Flirting이야?
그래가지고 나중에 따로 끝나고 나서 사적인 대화를
어, 나는 최소 한 달?
최소 한 달,
최소.
음.
최소, 최소
진짜 최소. 사실 한 달보다 더 적으면 그거는 약간 어장을 치고 있다가, 약간 어장을 치고 있다가, 아, 나 헤어졌다, 와라.
환승? 아, 아,
약간 들어와라. 약간 그런 느낌이라, 한 달,
아,
와라 이라사이마세네.
약간, 어, 이제 여기 골키퍼 없다, 들어와라.
어서 오세요.
약간 그런 느낌이라,
어, 어,
어,
그래서 한 달 이상은 돼야 된다고 생각해, 나는.
난 딱히 상관없다고 생각해. 그런 거 그냥.
어, 그럼 만약에 헤어졌어.
<laughs> 다음 날에.
헤어졌는데 그럼 다음 날에 아니면 헤어진 직후 한 몇 시간 뒤에 사귈까?
상관없어. 그러면은
이러면 사귈 거야?
아, 근데 진짜 마음에 드는 사람이면
아, 진짜?
그건 좀 없긴 한데 예의가 아닌가?
어,
연애에 대한?
연애 텀이 그러니까 진짜 상관없다고.
어.
그러면은 사귀고 있다가 헤어지기 직전도 아니야.
음.
한 달 전부터 사귀고 있어도 되는 거네, 다른 사람이랑?
어? 아니 그건 아니지. 근데 그럴 수가 있을까? 약간 뭐 마음에 들면 그럴 수 있겠는데 썸이란 기간이
마음에 들면 다 마음에 들면 가능하다.
그럴 수 있대. 어.
마음에 들면은 마음만 먹으면 한 팔다리도 걸치겠네.
아니 아니 <laughs> 그건 아니고 아 진짜 그런 적 없어요.
멋있다. 난 편견 없어. 그럴 수 있지. 그냥 쓰레기가 되는 것 뿐이지 뭐.
어. <laughs>
응.
오빠는 어때?
난 준호처럼 헤어지자마자 바로 다른 사람 만날 수 없어가지고.
아니 그런 하는 게 아니라 아, 그런 게 아니라
아, 나도 한 팔다리 해보고 싶다. 멋있다.
적어도 1년 정도?
일?
1년 정도 만나면은.
이건 생각보다 좀 늦게 맞추네, 생각보다.
왜?
아니, 아까 전에 막 헤어지자마자 다시 만난다고 해가지고 난 커플링 한 10일 되면 맞추나 싶었는데 <laughs> 이건 좀 기네.
<laughs> 아니 그게 아니라.
커플링 맞출 생각이 없는 거지.
아니 생각 있지, 있지.
없는 거지, 없는 거지. 아, 나는 좀 커플링을 일찍 맞추는 스타일이라서 7월 14일에 실버데이거든?
어,
7월 14일이.
어.
실버데이?
그때 난 대체로 그때 맞추거나 뭐 늦으면 100일?
와, 그러면은
그러면은 좀 많겠다 이렇게.
어, 많지 집에.
연애 횟수가 혹시 막 다섯 손가락 넘어?
넘지.
와, 그러면 케이스 혹시 있어?
그걸 왜 보관하니?
아, 그래?
전 남친
<laughs> 아, 그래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반지를.
집에 반지가 몇 개 있냐 물어봐야 돼.
아, 그러네.
이렇게 있습니다.
당근한 거 아니지?
아유, 그 뭐 얼마나 비싸다고 당근을 하니.
아, 안 비싸? 보통 한 20만 원 넘어가잖아.
그렇긴 한데 그거를 중고로 파는 것도 웃기고 사실 조금.
처분은 했어, 그러면? 집에 막 남겨있는 거 아니야? 전남친 1호 거, 전남친 2호 거 이렇게 하나하나 막 보관해놓고
나는 일단 최소 한 번이라고는 그러니까 최소 0번이라고는 생각하는데 하루에 연락 안 해도 되거든?
어?
최대
오.
연인인데?
하루는 연락 안 해도 돼.
연인인데?
<laughs> 연인인데?
사귀는 사람이잖아.
아니 근데 맨날 꼭 연락을 해야 돼?
연인인데?
연인인데?
근데 나도 거기에 동의는 해.
어?
어?
굳이 아니
연인인데?
<laughs> 연인인데?
<laughs>
연인인 게
아, 이렇게 둘이 다니네.
아니 하루에 한 번 연락을 안 하고 연애를 왜 해?
아니 만약에 전날 궁금한 게 있을까? 뭐 만약에 다음 날에 또 물어보면 되잖아. 어제 뭐 했어? 물어보면 되는 거 아니야? 차라리 통화를 하던가. 약간
통화는 연락 아니야?
통화 그러면
난 통화도 싫어.
아, 그냥 연인이 싫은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, 넌
아니 너
난 연애하면 안 돼.
연애하지 마, 팔다리나.
어.
넌 하면 안 돼.
아니
야, 근데 0번 너무, 나 너무 충격적이야, 0번.
나도 0번 좀 아닌 것 같아. 한 번?
야, 너 왜 갑자기 바꿔?
한 번? <laughs> 아니 한 번? 한 번?
너 나만 쓰레기 만드는 거 아니야 이거?
아니 한 번.
아니, 줏대가 없어,
아니 한 번 정도?
때가
줏대가.
아니
없어.
연인이 뭘 하는지, 밥은 먹었는지, 일어났는지, 잠을 잤는지, 어디 클럽을 갔는지 안 궁금해?
그치.
아니 클럽까지 갈 거였으면 내가 안
거기까지 궁금해?
딱히 맞아.
사귀지 않았을까? 약간 그런 행실을 안 하겠지.
맞아.
약간 난 믿음이 있어가지고. 굳이? 아니 밥은 알아서 먹었을 거고 잠도 알아서 자겠지.
맞아. 진짜 진짜 그게 너무 공감된다. 와서 하겠지.
아니, 아니, 그러니까 그걸 안 물어볼 거면 연애를 왜 하냐니까?
아니 내가 유치원생이랑 사귀는 것도 아니고.
아니 그걸 하나하나 다 물어봐야 돼?
하나하나 다 물어보는 게 연애야.
그래?
그래.
몰랐어.
그렇게 생각해? 아니 근데 연락이 오면 받아요. 근데 제가 많이 하는 편도 아니고 원래 받는 편도 아닌데 이제 연애를 하면은 받는 건 가능하죠. 이제 말을 먼저 많이 걸어주는 상대면 좋은 것 같아요.
그분이요? 열심히 잘 지내고 있다. 아, 나도 한 팔다리 해보고 싶다. 그분이 누구?